저는 여러분들이 제 가족이고 또 제 어머니고 그런 마음을 온 가슴으로 그렇게 느끼면서 살고 있습니다. 또 제가 국회의원이 되고자 한 이유도 바로 그러한 제 아이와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장님과 의장님께서 말씀해 계셨습니다만 우리 시장님께서 아무리 좋은 선한 의지를 가지고 우리 장애인 복지를 비롯한 사회복지를 잘 하시고 싶어도 돈이 없으시다는 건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 돈을 누가 만들어 드려야 되냐면 바로 국가가, 중앙정부가 그것을 만들어 드려야 합니다. 그것을 국회의원이 해야 합니다. 우리 시장님께, 의장님께 또 그런 여건을 만들어 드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국회의원으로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제 아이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그 노력으로 끊임없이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복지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받는 것이 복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짐해야 합니다. 아까 이건희 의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훌륭한 장애인 복지 정책은 가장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 드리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정말 옳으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는 국가를 운영하면서 보수 세력은 성장 정책을, 그리고 진보 세력은 분배 정책을 쓰는 것으로 그렇게 이분화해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장해야 합니다. 보수도 진보도 성장시키지 않고는 우리가 필요한 일들을 해나갈 수가 없습니다. 다만 그것을 양적으로 성장시키느냐 질적으로 성장시키느냐 하는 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양적으로 성장하는 일, 그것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장애인들에게 조금 더 지속 가능한 삶을 만들어 드리기 위한 복지 정책을 확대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 양적인 성장과 함께 가는 것, 이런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이자 프린스턴 대학의 폴 크루그먼 교수라고 하는 세계 유명한 석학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뉴욕타임스에 기고했습니다. 노동자의 임금 수준은 공급과 수요라고 하는 그런 시장 원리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정치적 선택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했습니다. 미국이라고 하는 그 위대한 나라도 굉장히 양극화 때문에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폴 크루그먼 교수가 이야기했듯이 정치적 선택에 의해서 노동자의 최저임금을 향상시키고 노동자 임금을 올리자 바로 이 사회 양극화 문제 해결되고 이제 자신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도 중앙정부가 바로 오시덕 시장님과 이해선 의장님에게, 이 지방정부에게 그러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러한 예산 뒷받침을 해드리는 법과 제도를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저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